삼천오백 킬로미터를 쉼없이 날아본 적이 있는가. 어쩌다 선두에 설라치면 이건 뭐 날개인지 나무토막인지 정말 삭신이 쑤시고 힘든 비행이었다. 그래도 수잔과 이 집사를 볼 거라고 시베리아에서 강화도까지 단숨에 날아왔다. 여기서 겨울을 나고 돌아갈 것이다. 비행 대열이 엉망진창인 것을 보니 진짜로 힘들었을 것 같다. 먼 길을 날아온 기러기들에게 예쁘고 풍요로운 가을을 소개하려 한다.
My favorite regret.
이 집사는 산책을 하다 말고 쑥부쟁이에게 푹 빠져있다. 집으로 옮길까 말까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다. 가을 하늘을 똑 닮은 나팔꽃은 파란 미소를 지으며 하늘거리고 있다. 나팔꽃을 똑 닮은 주황색 애기 나팔꽃은 엄마 립스틱을 훔쳐 바른 것 같다. 흰색 애기 나팔꽃은 젖을 달라고 졸라대는 아기같이 귀엽기만 하다. 엉겅퀴를 닮은 방가지똥은 꽃도 이쁘지만 홀씨가 참 예쁘게 생겼다. 꼭 토끼 꼬리같이 말이다. 민들레 홀씨보다도 열 배는 이쁜 것 같다. 암, 이뇨작용, 기관지염, 소화불량 등등등에 좋다고 하니 집에 심으면 일석이조겠다. 까마중도 항암, 항산화작용에 좋다고 한다. 들에서 자란 녀석들은 몸에 안 좋은 것이 없는 것 같다. 다들 한 가닥씩 한다. 그렇다면 요 녀석도 우리 집 정원으로 옮겨야 하겠다. 이렇게 보니 닭의장풀도 그 꽃이 참 귀엽게 생겼다. 당뇨병, 고혈압에 좋단다. 문득 정원 한 구석에 피어있는 모습을 상상하게 만든다. 요 녀석은 수잔이 좋아하는 파니쿰 스쿠아를 닮았다. 수잔을 위해서라도 우리 집 정원으로 옮겨야 하겠다. 그런데 수잔은 옮기는 즉시 단칼에 베어버릴 것이라고 으름장을 놓는다. 가꾸면 화초요, 방치하면 이름 없는 들꽃인 것을 수잔은 잘 모르나 보다. 잘 모르는 수잔이 한마디 던진다. 자유로운 들꽃들이 있어 이것이 우리의 정원이 되어 주었거늘 어찌 너만의 작은 정원에 이들을 가두려 한단 말인가. 와우, 수잔이 이런 멋진 말을 하다니 믿기지 않지만 백 퍼센트 공감이 된다. 칼라풀한 댑싸리는 사서 심어야겠다. 그 색이 참으로 곱다.
습지에는 요 녀석 부들이 참 많다. 무슨 핫도그 공장 같다. 그런데 가을이 되니까 핫도그가 솜사탕으로 변신을 한다. 호박이 꽃이 피고 작은 결실로 희망을 품고 좀 더 자란 희망이 현실로 성큼 다가오고 이내 호박전이 되어 줄 것이다. 조금만, 아주 조금만 더 기다려주면 호박죽으로 내게 다가올 것이다. 우리 집 작은 정원에서는 연출할 수 없는 우리 동네 큰 정원에서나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모습이다. 이웃집 탱자나무는 더 이상 울타리가 아니라 이제는 산책로의 이정표가 되어준다. 이웃집 배는 배만 해야 나누어 먹을 텐데 배꼽만한 것이 먹잘 것도 없겠다. 그래도 볼거리로는 부족함이 없다. 윗집 감나무는 잎이 지고 말랑말랑한 홍시만 남으면 참으로 예쁘겠다. 이렇게 볼거리로 서로서로 나누는 것이 우리 동네 큰 정원의 진짜 모습이다. 우리도 사과나무를 심었다. 이제 우리 집 작은 정원도 우리 동네 큰 정원의 한 부분이 될 수 있겠다.
The day that we met, I'll never forget.
수잔은 이번 주에도 뭘 한 보따리는 샀다. 장미 사이사이에 놓고 또 놓고.
Was destined
수잔에게는 계획이 다 있는 것 같은데 이 집사는 사실은 내년 봄의 모습이 그려지지는 않는다. 그래도 수잔이 시키는 대로 하나하나 정성으로 심는다. 디기탈리스, 델피늄, 그리고 숙근샐비어. 미니국화는 노지로 옮겨 심으면 반짝 피고 나서 이내 진다고 한다. 그래서 꽃집 사장님은 당분간 화분째로 두라고 강추를 하셨다. 그런데 수잔은 그냥 심는다. 그 모습이 사뭇 진지하기만 하다. 요렇게 심어놓고 보니 참으로 예쁘다. 기존 정원의 멤버인 패랭이와도 잘 어울리는 것이 참 보기가 좋다.
be born.
남편은 오랜만에 예쁜 꽃을 보아서일까? 부끄러운 듯이 얼굴을 붉히면서도 희죽희죽 웃고 있다. 남편이 웃든 말든 수잔은 뭐가 참 바쁘다. 토끼풀 제거를 위해 약을 치고 있는 중이다. 토끼풀이 원래부터 밉상은 아니었는데 자꾸 퍼지니까 밉상이 되어버렸다. 아침나절 이 집사는 이 녀석들을 일일이 뽑느라 참 힘들었다. 그런데 수잔은 쓱쓱 참 쉬워 보인다. 무식하면 손발이 고생한다더니 그 말이 딱 맞지 싶다. 쉬운 방법은 미리 나누어 주면 좋았을 텐데.
그런데 낮부터 내린 비는 이 저녁 유리창에 빗방울을 뿌리고 있다. 약을 친 효과는 기대하지 않는 것이 현명하겠다.
In the shadow of what could have been, but a part of me.
달팽이님이 무에 앉아서 식사를 하고 계신다. 구독, 알림, 좋아요. 그런데 출근할 때는 초록색 옷을 입어야 하거늘 성의가 없는 녀석이다. 요 녀석 청개구리에게 한참을 배워야겠다. 여차하면 초록개구리로 채널 이름을 바꿀 수도 있음을 명심하면 좋겠다. 쑤잔은 여기서도 참으로 바쁘다. 벌레를 하나하나 잡아주고 있다. 그 정성으로 텃밭이 진짜 텃밭으로 성장하고 있는 것 같다. 벌레 잡는 것을 보니 이제는 텃밭을 맡겨도 되겠다. 물을 솎아내는 것도 참으로 야무지게 잘한다. 이제는 이 집사가 없어도 되겠다. 거름을 주는 손길에도 정성이 담겨있다. 텃밭이라고는 하지만 이제 처음 시작인지라 이렇게 거름을 주어서 텃밭으로 길들이기를 해야 한다. 와우, 쑤잔은 이 집사 없이도 참으로 멋진 농부가 될 것 같다. 쑤잔은 구경만 하고 뒤로 빠지려는 이 집사에게 보는 것을 좋아하니까 싱싱한 야채를 먹을 때도 구경만 하라고 한다.
In the sky.
기쁨은 나누면 두 배가 된다는데 함께 나눌 수 있는 초록달팽이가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Forever my favorite regret.